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의인의 모습을 종려나무와 백향목에 빗대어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종려나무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이 종려나무는 그 뿌리가 오십 미터 깊이까지 깊게 뿌리 내리고 있기 때문에 결코 흔들림이 없습니다. 모진 비바람이 불어도 웬만한 나무들이 뿌리, 뿌리채 뽑히는 그런 폭풍우 속에서도 능히 견디어내는, 끝없는 가뭄에도 쓰러지거나 색이 변하지 않는 그야말로 생명력이 대단한 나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의인도 이와 마찬가지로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서 흔들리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그런 모습이 아닌 뿌리 깊은 종려나무와 같이 흔들림 없이 그 생명력이 견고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뿌리가 깊게 자리 잡고 있어야 인생의 모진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거나 뿌리채 뽑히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뿌리가 예수 그리스도 향해서 깊이 있게 자리 잡힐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종려나무는 약 백 년 동안 끊임없이 열매를 맺는 그런 나무입니다. 한 그루당 한 해에 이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백 년 동안 약 삼십 톤의 열매를 맺는 나무가 바로 종려나무입니다. 열매뿐만 아니라 잎사귀는 잎사귀대로, 나무는 나무대로 각종 약재와 실, 아, 나무는 나무대로 각종 약재와 실, 로프, 바구니, 건축자재 등 각종 생활도구로 쓰이게 됩니다. 심지어 종려나무 수액은 각성제나 영양제 그리고 화장품 제조에도 쓰인다고 합니다. 여러분, 종려나무는 뿌리에서 줄기, 잎사귀, 열매까지 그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는 아주 유용하고 유익한 나무입니다. 의인의 모습이 바로 이 종려나무와 같이 유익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 믿는 성도라면 그 성품이나 인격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물질이 또 시간과 건강함이 자기 자신만이 아닌 다른 이들에게도 유익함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고 그 열매들을 나누며 베풀며 유익함을 나눠줄 수 있는 그 삶을 통해 많은 생명들이 살아나는 그러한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의인은 레바논의 백향목 같은 모습과 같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백향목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백향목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성전을 지을 때 성전 건축의 주재료로 쓰였던 목재입니다. 겉은 부드러우면서도 속은 단단한, 그래서 변질이 거의 없는 아주 우수하고 탁월한 재질을 가진 목재라는 것이죠. 게다가 향기까지 뛰어나서 오랜 기간 사람들 가까이에서 사랑받고 쓰임받았던 그런 목재입니다. 이런 나무는 결코 땔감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성전이나 집을 지을 때 아주 중요한 가구 등을 만들 때에 귀하게 쓰여졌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이 백향목과 같아서 그 재질이 매우 탁월하여서 겉은 부드러우면서 속은 단단한, 결코 변질되지 않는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이 땅에 기둥이 되어 또 좋은 향기가 되어서 여러 사람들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심겨지고 하나님의 뜰 안에 살다 보면 반드시 그와 같은 놀라운 축복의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